송가인이 응급실에 실려갔다는 소식은 추석 연휴를 앞둔 대중에게 충격 그 자체였다. 언제나 무대 위에서 힘차고 당당한 목소리로 수많은 이들을 위로해온 그녀가 갑작스럽게 건강 이상으로 쓰러졌다는 사실은 믿기 어려운 일이었고, 팬들은 물론 동료 가수들까지 깊은 걱정에 빠져들었다. 언론을 통해 전해진 짧은 문장, 응급실 이송이라는 단어는 눈앞을 어지럽히며 화려한 무대 뒤에 가려진 한 인간의 고단함을 강하게 드러냈다. 대중은 늘 반짝이는 조명 아래에서 노래하는 송가인만을 기억해왔다. 진도에서 나고 자라 가요계의 신화를 써내려간 그녀는 힘겨운 연습과 끝없는 무대에도 항상 웃음을 잃지 않았다. 하지만 그 웃음 뒤에는 어느 누구도 쉽게 짐작하지 못했던 고된 일정과 압박이 켜켜이 쌓여 있었고, 결국 한순간 그녀를 응급실로 몰아넣었다. 이 짧고도 아픈 사건은 대중이 바라보던 완벽한 이미지를 흔들며 무대 뒤에서 얼마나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새삼 일깨워 주었다. 그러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시간이 흐르고 추석이 다가오자 송가인은 다시금 우리 앞에 섰다. 이번에는 반짝이는 조명과 화려한 무대가 아닌 어린 시절을 보낸 진도의 고향집이었다. 오랜만에 찾은 부모님의 집에서 따뜻한 밥상이 차려졌고, 마늘이 듬뿍 들어간 국물과 고추장 양념의 깊은 향이 식탁 위에 퍼졌다. 그 자리에서 송가인은 조심스럽지만 분명한 목소리로 자신의 상황을 고백했다. 건강을 잃었던 순간의 두려움, 그리고 회복의 기쁨까지. 그녀의 고백은 더 이상 가수가 아닌 한 사람으로서의 진심이었다. 추석 특집 방송 속에서 그녀가 전한 이 이야기는 단순히 병상에서 일어난 해프닝이 아니었다. 화려한 조명 뒤에 숨겨져 있던 연약한 순간을 솔직하게 드러낸 고백이었고, 무엇보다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다시 웃음을 되찾는 장면이었다. 그 진심은 지켜보던 모든 이들의 마음을 울렸고, 차분히 이어지는 화면 속 그녀의 미소는 팬들에게 안도와 눈물을 동시에 안겨주었다. 이제 우리는 응급실의 충격적인 장면에서 시작해 고향의 식탁에서 눈시울을 적시게 만든 그 고백으로 시선을 옮겨야 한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삶의 진실이자 한 사람의 회복에 대한 기록으로 이어진다. 송가인이 응급실에 실려간 그날은 팬들에게는 물론 방송 관계자들에게도 잊을 수 없는 충격이었다. 일정이 너무 빡빡해 거의 쉬지 못한 채 지방 공연과 방송 녹화, 행사와 축제를 오가던 그녀는 결국 무대 뒤에서 몸을 가누지 못하고 쓰러졌고, 현장은 한순간에 긴장으로 얼어붙었다. 사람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보았고, 소속사 관계자와 매니저는 급히 응급차를 불러 그녀를 병원으로 옮겼다.
화면으로만 보던 강인하고 밝은 송가인의 모습은 사라지고 가수로서의 삶이 얼마나 치열한 희생 위에 서 있는지를 여실히 드러낸 사건이었다. 언론은 이 사건을 빠르게 보도했지만 당시 송가인의 상태에 대해 자세히 알 수 없었던 팬들은 불안에 휩싸였다. 무대를 지켜왔던 목소리가 잠시 사라졌다는 사실, 그것만으로도 큰 공백처럼 느껴졌다. 특히 생방송 무대를 앞두고 불참했다는 소식은 팬들을 더욱 안타깝게 만들었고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그녀의 건강을 걱정하는 글이 쏟아졌다. 일부는 혹시 큰 병이 아닐까 하는 추측을 내놓기도 했지만 곧 이어진 관계자의 짧은 발표, 단순한 과로라는 설명은 충분한 위로가 되지 못했다. 팬들은 여전히 그녀의 얼굴과 목소리를 확인하기 전까지는 안심할 수 없었다. 시간은 그렇게 흘러 추석을 앞두고 있었다. 대중의 관심은 여전히 송가인의 근황에 쏠려 있었고 방송사들은 그녀의 회복 소식을 전할 기회를 준비하고 있었다. 마침 KBS에서 준비한 추석 특집 프로그램은 그녀의 일상과 가족을 보여주는 편성이었고 제작진은 과감히 응급실 사건 이후의 모습을 담기로 했다. 무대가 아닌 고향 진도에서의 그녀. 화려한 조명 대신 부모님과 함께하는 평범한 순간이 시청자들에게 공개될 예정이었다. 촬영 당일, 송가인은 오랜만에 진도의 집으로 들어섰다. 현관 앞에서 반갑게 맞아주는 부모님의 얼굴은 걱정과 기쁨이 동시에 묻어 있었고 어머니는 연신 그녀의 손을 잡아주며 기운을 북돋았다. 아버지는 말없이 짐을 받아 들고 안으로 들어가며 그저 따뜻한 눈빛을 보냈다. 집 안에는 이미 고소한 마늘 냄새가 가득했고 커다란 냄비에서는 뽀얀 국물이 끓어오르고 있었다. 그 소박한 풍경은 방송 화면에 고스란히 담겼고 시청자들은 응급실에서의 긴박한 장면과는 전혀 다른 따뜻한 전경을 마주하게 되었다. 식탁 위에는 어머니가 정성껏 준비한 고추장찌개와 나물 반찬이 놓였고 송가인은 오랜만에 느껴보는 집밥의 맛에 눈가가 붉어졌다. 어머니는 그런 딸을 바라보며 조심스레 한마디를 건넸다. 밥은 꼭 챙겨 먹고 아프다고 여기저기 떠들고 다니지 말라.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 속에는 딸을 향한 깊은 사랑과 동시에 세상에 내놓고 싶지 않은 마음이 담겨 있었다. 방송을 지켜본 이들은 순간 웃음을 터뜨리기도 했지만 곧 가슴이 먹먹해지는 감정을 느꼈다. 어머니의 말은 농담처럼 들리면서도 진심 어린 걱정이었고 바로 그 순간이야말로 많은 이들이 눈시울을 붉힌 장면이었다. 송가인은 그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다. 그리고 잠시 카메라를 응시하더니 담담하게 말했다. 저는 이제 다 나았습니다. 건강합니다. 단순한 한 문장이었지만 그 안에는 응급실로 실려갔던 두려움과 다시 무대에 설 수 있다는 희망이 함께 담겨 있었다.
팬들은 그 짧은 순간을 반복해서 돌려보며 안도했고, 방송을 지켜보던 시청자들 역시 그녀의 목소리에 담긴 진심을 느낄 수 있었다. 이 장면은 방송의 전환점이자 사건의 의미를 새롭게 해석하게 하는 순간이었다. 많은 이들이 단순한 과로라고만 생각했던 응급실 사건은 사실 그녀의 삶이 얼마나 치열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건강을 얼마나 쉽게 잃을 수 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었다. 반짝이는 스포트라이트 뒤에서 흘린 땀과 눈물, 그것이 쌓여 결국 그녀를 무너뜨렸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이다. 하지만 동시에 고향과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회복할 수 있다는 메시지 또한 전해졌다. 프로그램은 계속 이어졌다. 송가인은 부모님과 함께 마당을 거닐며 어린 시절 이야기를 꺼냈고, 아버지는 그녀가 처음 노래를 불렀던 순간을 회상했다. 어머니는 집안 곳곳을 돌며 손님이 찾아올 때마다 딸의 공연 이야기를 꺼내곤 했다며 웃음을 지었다. 카메라는 그녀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부모님의 딸로서 또 진도의 한 주민으로서 살아가는 모습을 세밀히 비췄다. 그 모습은 응급실에서 쓰러진 장면과 대조를 이루며 한 사람의 인생이 어떻게 균형을 찾아가는지를 보여주었다. 이 방송이 나간 후 팬들은 온라인에 수많은 글을 남겼다. 모두가 같은 마음으로 그녀의 건강을 기원하며 이제는 더 이상 무리하지 않기를 바랐다. 어떤 팬은 그녀가 미소 지으며 다 나았다고 말하는 장면을 캡처해 SNS에 올리며 인생에서 가장 큰 선물이라고 표현했다. 또 다른 팬은 어머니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세상의 어떤 약보다 큰 힘을 준 것 같다고 적었다. 흥미로운 것은 이 방송을 통해 단순히 가수 송가인의 근황을 확인한 것에 그치지 않고 시청자들이 스스로의 삶을 돌아보게 되었다는 점이다. 많은 이들이 바쁜 일상 속에서 자기 몸을 돌보지 못하고 있다는 자각을 하게 되었고, 가족과의 시간을 더 소중히 여겨야 한다는 메시지를 느꼈다. 송가인의 이야기는 개인의 사건을 넘어 사회 전반에 던져진 경고이자 위로가 된 셈이다. 이렇게 본다면 응급실 사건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다. 그것은 화려한 무대 뒤에 그늘을 드러내는 동시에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어디에서 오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 순간이었다. 그리고 그 힘은 스포트라이트가 아닌 어머니의 손길과 고향의 따뜻한 밥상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시청자들은 예상치 못한 반전을 경험했고, 그 반전이야말로 방송의 가장 큰 울림으로 남았다. 결국 우리는 송가인의 사건을 통해 스타라는 존재도 결국 한 인간이라는 단순한 진리를 다시금 확인했다. 무대 위에서 아무리 빛나더라도 몸과 마음이 지쳐 있으면 누구든 쓰러질 수 있다.
그러나 동시에 가족과 팬, 그리고 자신을 지탱해주는 작은 일상 속에서 누구든 다시 일어설 수 있다. 추석날 그녀가 고향의 식탁에서 보여준 미소는 바로 그 사실을 증명하는 장면이었다. 2000자 분량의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한순간의 위기가 어떻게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는지를 보았다. 송가인의 응급실 이송이라는 충격적인 사건은 이제 따뜻한 가족의 이야기와 함께 기억되며 우리에게 삶의 균형과 사랑의 힘을 다시금 일깨워준다. 추석 특집 방송에서 보여준 송가인의 모습은 단순히 건강을 회복한 가수의 근황이 아니었다. 그것은 화려한 무대에서 내려온 한 인간이 어떻게 삶의 균형을 되찾고 다시 노래할 힘을 얻었는지를 보여주는 기록이었다. 응급실로 실려갔던 순간은 대중에게 충격이었지만 그 뒤에 이어진 고향의 식탁과 부모님의 따뜻한 손길은 더 큰 울림을 남겼다. 결국 그녀가 전한 고백과 미소는 무대 위에서의 노래보다 더 깊은 위로가 되어 사람들의 마음속에 오래 남게 되었다. 송가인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익숙한 주제를 다시 떠올리게 한다. 건강을 잃고 나서야 비로소 그 소중함을 깨닫게 되는 아이러니. 그리고 바쁜 일상 속에서 놓치고 있던 가족의 의미다. 그녀가 어머니의 말에 조용히 웃으며 고개를 끄덕이던 순간, 수많은 시청자들은 자신의 부모를 떠올렸을 것이고, 혹은 자신이 자녀에게 전하고 싶은 마음을 떠올렸을 것이다. 그 장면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일부가 아니라 우리 삶의 본질을 건드린 하나의 다큐멘터리 같은 울림이었다. 이제 사람들은 묻는다. 스타라는 이름으로 살아가는 이들 중에 또 얼마나 많은 이들이 무대 뒤에서 고통을 견디고 있을까. 눈부신 조명 아래에서 웃음을 지어 보이지만 실제로는 몸과 마음이 무너져 가고 있는 예술가들이 있지는 않을까. 송가인의 사례는 단순히 개인의 일이 아니라 문화산업 전반에 던지는 질문이기도 하다. 우리는 과연 그들에게 충분한 시간을 주고 존중과 배려를 하고 있는 것일까? 그러나 이 모든 물음 뒤에 남는 것은 결국 희망이다. 무너진 순간에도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것. 그 힘은 무대의 환호가 아니라 가족의 밥상과 진심 어린 사랑에서 비롯된다는 것이다. 송가인이 보여준 눈물과 웃음은 대중에게 단순한 안도감을 넘어 우리 모두의 삶을 돌아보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 응급실에서 시작된 이 이야기가 고향의 식탁에서 끝맺음을 맺는 순간, 우리는 삶의 진실이 얼마나 소박하면서도 강력한지 깨닫게 된다.
그리고 이제 남은 질문은 우리 자신을 향한다. 당신은 지금 어떤 무대 위에 서 있는가? 그 무대 뒤에서 지쳐 쓰러지기 전에 당신을 지탱해줄 가족과 일상을 잊고 있는 것은 아닌가? 송가인의 고백이 우리에게 남긴 메시지는 분명하다. 삶은 건강할 때 더 빛나고 사랑은 곁에 있을 때 더 따뜻하다. 이 이야기를 들은 당신은 오늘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 트롯뉴스룸은 앞으로도 이러한 목소리를 전하며 우리가 놓치고 살았던 순간들을 다시 비추어 줄 것이다.